월요일인데 갑자기 왜 정책이 추가되었는지 모르겠지만요. 일단 정책 추가가 있습니다. 해당 통신사는요, 케이티이고요. 모델은요, Z플립 세븐입니다. 통신사 이동, 기기 변경 모두 포함입니다. 구공요금제 사용이고요. 부가 서비스는 없습니다. 빠르게 할부 원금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꼭 개통을 하셨으면 합니다. 출고가 백사십팔만 오천 원이고요. 구공요금제 사용 시 공통지원금 육십만 원입니다. 추가지원금 역시 육십만 원입니다. 총 지원은 백이십만 원입니다. 할부 원금은요, 이십팔만 오천 원입니다. 판매점 가격이기 때문에요. 현금 환납할 필요는 없지만요, 할부 수수료가 만 팔천 원 정도 붙기 때문에요. 현금 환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해당 금액은요, 이동, 기변 모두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